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현존하는 UFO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꼽히는 케라 UFO 사건입니다. 보통 유에프오가 발견됐다고 하면 이 사진이나 영상 정도로만 남아있는 게 일반적인데, 이 사건은 놀랍게도 물적 증거까지 있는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당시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일본 고치현 소재의 한 작은 시골 마을. 당시 열세 살 미치오라고 하는 소년은 학교를 마치고 평소처럼 도로를 따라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그의 귀를 스치는 이상한 소리. 마치 전기가 타는 듯한 이 알 수 없는 굉음은 즉시 그의 몸을 멈춰 세웠습니다. 그리고 소리를 향한 그의 두 눈이 마주하게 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공중에 떠있는 의문의 금속 물체. 좌우로 움직이다가 다시 공중에 한참을 떠있다가 또 좌우로 움직이는 것을 무한정 반복하는 물체.
마치 둔한 은색 모자가 박쥐처럼 날아다니는 것 같았어요.
이 사진은 들판 위에 떠다니는 물체를 포착한 사진입니다. 밤중이라 사진이 흐릿하긴 하지만 분명 무언가 공중에 떠 있습니다. 미치오는 무서웠지만 물체의 정체가 너무나도 궁금했고 용기를 내서 논밭을 가로질러 물체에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물체에서 이상한 빛이 그의 방향으로 발사됐고 그것이 일종의 경고라고 느낀 그는 즉시 그곳을 물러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비행체 안에 꼭 누군가 있는 것 같았어요. 아니면 누군가로부터 조종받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죠.
다음 날 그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어제 봤던 물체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가츠오카 고지마, 히로시모리, 야스오 후지모토. 그를 포함한 네 명의 친구들은 다시 한번 물체가 나타났던 현장에 가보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그날 저녁 일곱 시 장소에 모인 이들은 들판에 쭈그리고 앉아 물체가 다시 나타나기만을 숨죽이며 기다렸습니다. 약 한 시간이 지나 물체는 다양한 빛깔을 발산하며 또 한 번 들판 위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첫날보다 훨씬 낮은 높이에서 지면에서 약 일 미터 높이에서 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물체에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친구 가츠오카 고지마는 순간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면서 멈췄다 다시 가기를 반복하고 있었는데 물체가 우리의 속도에 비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까워졌어요. 비행체도 밝은 빛을 냈고 우리를 향해 접근하고 있었어요.
겁에 질린 소년들은 이번에도 황급히 몸을 돌려 도망쳤습니다. 그 후 집으로 돌아온 미치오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래도 UFO 같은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그 누구도 쉽게 믿어줄 리 없었습니다.
결국 아이들은 증거를 남기기 위해 다음번에는 카메라를 가져가기로 계획합니다. 구월 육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또다시 매우 낮은 높이에서 밭을 맴돌고 있는 비행체. 땅에서 무언가를 수색이라도 하듯 마치 바닥을 기어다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미치오는 숨을 참고 천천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카메라의 플래시가 번쩍이자마자 비행체는 급격히 회전하면서 약 오 미터 높이 상공까지 튀어올랐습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잠시 동안 밝게 빛나더니 다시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물체는 마치 땅을 파내려는 듯 계속해서 회전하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친구 히로시미로가 비행체를 포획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사진은 비행체를 집어들었던 그 당시에 찍은 사진입니다.
물체 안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게 느껴졌어요.
용기가 생긴 이들은 물체를 배낭에 넣고 집으로 가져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지름 이십 센티미터, 높이 약 십삼 센티미터. 유에프오의 아래쪽에는 세 개의 알 수 없는 기호와 정사각형, 그 속에 서른한 개의 구멍이 뚫려 있었고 바깥 부분에는 수많은 원형 홈들이 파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물체를 이리저리 살펴봐도 도대체 어떤 부분이 비행을 가능하게 했던 건지 알아낼 수 없었습니다. 엔진 같은 추진 시스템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상한 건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소란스럽게 날아다니던 비행체가 히로시의 손에 잡힌 후로는 더 이상 어떤 소리도 내지 않고 고요하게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조금 더 면밀한 조사를 위해 당시 과학교육센터의 센터장이었던 친구 후지모토의 아버지에게 찾아갔습니다. 아, 제가 확인했을 땐 별다른 특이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조금 더 깊게 조사를 해봤어야 했던 걸까요? 사실 처음에는 아이들이 했던 이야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날 새벽 물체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분명 물체는 어떠한 장치도 없다는 것을 확인했고 이후 가방 안에 고이 보관해뒀는데 다음날 확인해보니 물체가 없어진 겁니다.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게 정말 유에프오였다면 어떠한 엔진이나 기계적 장치를 사용하지 않고도 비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이들은 다시 유에프오를 찾기 위해 약 이 주간 매일같이 같은 장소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는데 이 유에프오가 이상하게 비가 오는 날에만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물이 약점인가?
그렇게 구월 십구일 저녁, 소년들은 폐수가 담긴 양동이와 수건 몇 개를 챙겨 물체를 찾아 나섰습니다.
밑에 바닥이 보이잖아. 지금 덮어 빨리.
이들은 비행체에 조심히 접근해 재빨리 수건으로 봉인하고 그 위에 폐수를 부었습니다. 유에프오를 뒤집어 밑면의 구멍에도 부었습니다.
급작스러운 귀를 찢는 듯한 굉음에 깜짝 놀란 소년들은 물체를 발로 차고 돌을 던졌습니다. 소리가 멈추고 다시 한번 비행체가 무력화된 것을 확인한 이들은 물체를 들고 재빨리 후지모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 후 물체는 후지모토 아버지가 일하는 과학연구소로 보내져 면밀한 조사가 진행됐습니다. 성분 분석 결과 unknown metal, 알려지지 않은 금속체, 즉 지구에서 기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해당 금속체는 강철보다 더욱 단단하면서도 무게가 굉장히 가볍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물체가 이토록 유명해지게 된 이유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단순히 아이들의 장난이 아니었던 거죠. 또한 물체의 내부에는 알 수 없는 끈적끈적한 물질이 들어있었는데 사람들은 이것이 물과 접촉한 외계 생명체가 이상 반응을 일으킨 것이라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케라 UFO 사건의 전말입니다. 사실 이 사건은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잘 알려져 있지 않았다가 한 방송국 프로그램에 의해 재조명된 사건인데요. 당시 소식을 접한 사람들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것이다. 정부에서 극비로 진행한 어떠한 연구의 실험체였을 것이다. 지구를 정찰하고 있던 외계 드론이었을 것이다. 아니면 그냥 조작일 것이다. 하지만 이 조작이라 치부하기엔 소년들의 나이가 너무 어리고 또 이 사건으로 그들이 어떠한 명성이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치현 케라 UFO 사건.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